내가 누구냐니 말하지 않았는가? 바다의 여신 포세이돈. 시끄러우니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음, 알겠다. 저 창살이 매끈한 방에 들어가 있겠. 저런, 살살 좀 닫지. 이 귀한 아이가 다치면 어쩌려고.
흠,
음, 먼저 온 사람이 있었군. 반갑다. 포세이돈이라고 한다.
흠.
혹시 군은 귀가 들리지 않는 건가?
아이젠이다.
귀는 멀쩡한가 보군. 모처럼 만난 인연인데 대화를 할 수 있어 다행이군.
인연이라. 감옥에서 만난 걸 인연이라고 표현하다니.
군은 이렇게 근사한 배에 타고 있는데 즐겁지 않나?
여기가 해적선이란 걸 모르고 있는 건가?
해적이라니. 저 위의 형제와 이 아래의 형제가 오지 않는 이상 바다에 적은 없다.
제정신이 아닌 모양이군. 그럼 왜 여기에 들어온 거지?
이렇게 클래식하게 생긴 배는 오랜만이어서 말이지. 매끈하게 떨어지는 꼬리를 본 순간 나도 모르게 올라타 버리게 되더군.
고작 그런 이유로 해적선에 올라탄 건가?
고작 그런 이유라니. 로망은 언제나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법이다.
흠,
자네에게도 로망은 있지 않나?
로망. 꿈을 말하는 건가?
그래, 꿈을 말하는 거다.
꿈. 나라도 가문도 의무도 전부 버리고 바다로 나올 정도로 간절히 원하던 것이라면 있었지.
있었지?
이젠 꿈꾸지 않는다. 이 바다에서 내가 바라는 건 절대 이루어지지 않아.
음,
쓸데없이 주절거렸군. 잊어라.
음, 그런 것 치곤. 군의 눈은 아직 그걸 버리지 못한 것 같은데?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이지?
네가 알 바 아니다.
음, 꿈을 말하는 것조차 힘들어졌다는 것인가?
신경 쓰지 말라고 했을 텐데.
좋다. 그럼 그 꿈 내가 이뤄주겠다.
헛소리.
이 바다에서 내가 이루지 못하는 일은 없다. 맹세하지. 나 바다의 여신 포세이돈과 함께한다면 군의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이 세계의 경계, 그 너머에 있는 미지의 바다를 가보는 것. 실제로 존재하는지도 알 수 없는 그곳을 가보는 미련한 일이 내 꿈이다. 이걸 이뤄줄 수 있다고?
그럼 그것만큼 쉬운 일도 없지.
순 허세투성이로군.
난 군이 말하는 세계의 경계를 넘어 군이 모르는 미지의 바다로부터 왔으니까. 말하지 않았는가? 난 바다의 여신 포세이돈이라고.
하, 나도 갈 때까지 갔군. 이런 허세를 믿고 싶어지다니.
믿고 싶어진다라. 흠, 좋은 현상이다. 이 매끈한 아이와 헤어지는 건 아쉽지만 그럼 조금 더 믿을 수 있게 여신의 힘도 보여줄 겸 밖으로 나가서 이야기하도록 할까? 음, 밖으로 나오니까 정말 좋군.
정령을 부리지 않고 그 많은 양의 물을 다루는 힘. 이 정도의 힘을 가질 수 있는 건 앤더스 정도일 텐데. 앤더스 중 포세이돈이란 이름도 없을 뿐더러 물을 주로 다룬다는 앤더스도 들어본 적 없다. 당신은 정말 외대륙에서 온 여신이라는 건가?
외대륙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저 너머의 세계에서 온 것은 맞다.
왜 이 세계에 왔지?
이 세계를 멸망시키기 위해서다.
어째서?
이 세계는 너무 많은 것을 넘어버렸다고 하더군.
누가?
세계의 의지라는 것이 있다. 로망을 제약하는 고약한 것이지.
그럼 왜 내 꿈을 이뤄주겠다고 한 거지?
자네의 꿈은 바다에 있고 바다는 로망으로 가득해야 하니까. 거대한 파도를 만나 뒤집힐지언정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로망으로 가득해야 해. 로망이 없는 바다. 정체되어 고여버린 바다는 더 이상 바다라 부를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군의 로망이 되어주겠다는 거다. 다시 바다를 꿈꿀 수 있도록.
내게 바다를 다시 꿈꾸게 해놓고 이 바다를 멸망시키겠다. 기회도 위기도 모두 당신에게 달린 셈이로군.
그게 바다의 참 매력이 아니겠나.
그럼 내가 이제부터 뭘 하면 되는 거지?
나는 아직 이 바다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늘과 땅을 적으로 삼아가며 지켜낼 정도로 사랑스럽지 않아. 그러니 날 유혹해보지 않겠나? 이 바다를 사랑할 수 있도록. 자신 없나?
난 확실하지 않은 것을 말하지 않는다. 다만 최선을 다할 것이다. 당신의 배에 항해사가 되겠다. 잘 부탁하지, 선장.
하하! 바보같이 우직한 사내로군. 하지만 그것이 바다 사나이의 매력이지. 군의 유혹을 기대하도록 하겠다.